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매거진 시작합니다. 전국의 헌혈자는 증가 추이를 보이는 반면 전라북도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하루 헌혈자 집계를 보면 전북은 백십육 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적은 헌혈자 수를 기록했는데요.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폐쇄 등 전북 경제 침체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장소라 기자입니다.
전북권의 경제 침체에 따른 인구 이탈과 함께 헌혈자 수도 급감해 전북 지역 혈액 수급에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전국 헌혈자는 이천십육 년 이백팔십만여 명에서 이천십칠 년 삼백만여 명으로 증가했지만 전북 헌혈자 수는 이천십육 년 십일만 육천여 명에서 이천십칠 년 십일만 사천여 명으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지역별 헌혈자 수를 보면 삼월 이십오일 하루 기준으로 서울이 이천백사십삼 명으로 가장 많이 헌혈을 했지만 전북은 백십육 명으로 가장 적은 헌혈자 수를 보였습니다. 이에 대해 전북혈액원은 전북이 지난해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폐쇄에 이어 한국 지엠 공장마저 폐쇄를 앞두고 있어 헌혈 가능 인구 이탈 심화로 헌혈량이 감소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북혈액원 관계자는 헌혈 활성화를 위해 지자체와 협력해 헌혈자에게 공영주차장 감면 혜택과 공무원 헌혈 공과 처리 등의 장려 조례 제정 등을 요청했다고 말했습니다. K-LAN 장소라입니다.
강원도에서는 올림픽, 패럴림픽 기간 동안 선보였던 다양한 문화, 관광 프로그램을 레거시화할 계획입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올림픽과 패럴림픽 기간 동안 열렸던 다양한 공연, 전시 프로그램의 존폐 및 확대 여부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한편 강원도에서는 이날 회의 결과를 바탕으로 각 레거시 사업별 구체적인 실행 계획과 관광 상품화 프로그램을 마련해 협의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도시계획 일몰제 시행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개발되지 않는 도시공원 등은 토지 소유자들의 개발 행위가 가능해 도시 난개발이 우려됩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주민들의 휴식 공간과 도시 녹색 공간으로 개발돼야 할 도시공원 예정 부지 사백육 제곱킬로미터가 이 년 뒤면 일몰제로 풀리게 되지만 정부와 지자체는 뾰족한 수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도시공원 일몰제가 적용되는 공원 부지는 전국적으로 사백육 점 오 제곱킬로미터에 달해 여의도 면적 팔 점 사 제곱킬로미터의 마흔여덟 배에 이르는 규모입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칠월 일몰제에 적용되는 공원 부지 가운데 등산로, 공원 등 적극 활용되고 있어 지자체가 사들여야 하는 사유지는 절반에 가까운 백팔십육 제곱킬로미터로 이를 매입하기 위해선 약 이십사조 원이 필요합니다. 도시공원 일몰제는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도시계획법이 헌법 불합치 판결을 받음에 따라 도입됐습니다.
도시공원 지구로 지정한 이후 이십 년이 넘도록 개발하지 않은 경우 이를 해제해야 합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
전국 최초로 인천에서 시민과 전문가들이 아파트 관리비를 줄이는 노하우가 담긴 책을 발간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지난 이십이일 스물세 명의 시민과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인천형 관리비 혁신 티에프가 우리 아파트 관리비 바로 알기를 발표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형 관리비 혁신 티에프는 지난해 사월 오일부터 시민이 참여하는 관리비 절감 아이디어 및 사례 공모, 워크샵 등의 다양한 노력을 거쳐 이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전국에서 처음으로 시민이 직접 만든 우리 아파트 관리비 바로 알기는 누구나 관리비를 쉽게 이해하고 절감할 수 있도록 정리한 안내 책자입니다. 현재 전주 예비군 대대가 송천동 에코시티 맞은편에 위치해 있는데요. 에코시티가 들어서면서 이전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완주군 봉동읍에 이전을 추진했지만 군과 주민들의 반발로 무산된 적이 있고 덕진구 조촌동 지역을 검토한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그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소라 기자입니다.
전북 전주시의 도심 속에 위치한 예비군 대대가 이전 대상 지역 주민들의 반발에 부딪혀 갈 곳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주시는 이천십이 년 오월 예비군 대대 이전을 국방부에 건의해 이천십육 년 완주군 이전을 추진했으나 완주군과 주민들의 반발로 무산됐습니다. 전주시가 이후 덕진구 조촌동 지역을 이전 유력 후보지로 검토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 지역 주민들의 거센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인근 도도동에 전주 항공대대를 이전키로 한 데 이어 예비군 대대까지 들어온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특히 전주시가 도도동 전주항공대대를 이전시키면서 더 이상 다른 군사시설을 들어오지 않도록 하겠다는 약속을 어겼다며 성토했습니다. 예비군 대대가 들어오면 인근 지역은 군사시설로 묶이게 돼 재산권 행사에 어려움을 겪을 뿐 아니라 소음과 안전 문제도 무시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잠깐 보상을 하고 나면 백 년, 이백 년 동안 재산권 행사를 못 하는 거 아닙니까? 군사시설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것도 사전에 협의에 있었냐? 없었어요. 항공, 항공대대에 이전하는 식으로 밀어붙이라는 것이죠.
전주시 관계자는 예비군 대대 이전은 이르면 올 상반기까지 후보지를 물색 중에 있으며 아직까지 확정된 사안이 아니기 때문에 언급하기 조심스럽다고 말했습니다. K-LAN 장소라입니다.
지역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 어린이들로부터 인기 폭주를 보이고 있는 대구 어린이 기자단이 자랑스러운 대구 알리기에 앞장섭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온라인 신문과 병행해 첫 타블로이드 신문을 발행하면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지난 이십사일 어린이회관에서 어린이 기자단과 학부모 등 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삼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은 대구 어린이 기자단, 펜으로 더 큰 세상을 열다라는 주제로 개최됐습니다. 제삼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은 올해 십이월까지 일 년간 활동하게 됩니다. 대구시는 어린이 기자단의 성공적인 활동을 위해 매월 현장 특별취재 등을 기획하고 기사의 첨삭 지도 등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달에 팔십팔 밀리미터의 강우에도 불구하고 부안댐의 저수율은 오 퍼센트에 증가한 데 그쳤습니다. 이에 부안군 의회 임기태 의원은 부안댐을 준설해 양질의 성토재로 활용하고 저수량을 늘려야 할 때라고 촉구했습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생활용수와 농업용수 확보를 위해 가뭄에 취약한 전북 부안댐과 개화 저류지에 조속한 준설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부안군의회 임기태 의원은 이십이일 제이백구십 회 임시회 본회의 자유발언을 통해 부안댐의 저수율이 이십칠 퍼센트로 떨어져 농사철이 곧 닥쳐오지만 농업용수는커녕 식수도 해결할 수가 없어 이십 퍼센트 감량 공급과 격일제 공급까지 추진하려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삼월의 강우에도 불구하고 부안댐의 저수율은 오 퍼센트로 증가한 데 그치고 있어 금후 다시 가뭄이 지속된다면 원활한 식수 공급마저 장담할 수 없게 된다고 꼬집었습니다. 그는 지금이 바로 부안댐을 준설해 양질의 성토재로 활용하고 부안댐의 저수량을 늘려야 할 때라고 촉구했습니다.
법적 근거가 없다, 방법이 없다라는 말만 되풀이할 게 아니라 법적 근거가 없다면 법적 근거를 만들 수 있도록 하고, 방법이 없다면 관계부처에 건의하고 관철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고.
K-LAN 전예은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우리 마을은 우리가 지킨다. 부산광역시가 오늘 시청에서 재난 없는 생활안전도시 부산을 만들기 위한 안전부산 자율방재단 결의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날 결의대회는 서병수 부산시장 등 육백칠십여 명이 참석해 방재단 선서와 안전한 부산, 기본과 원칙에서라는 구호를 외치며 안전다짐을 결의할 예정인데요. 지역 주민으로 구성된 부산시 지역 자율방재단은 평상시에는 태풍과 호우 등 자연재난 피해 우려가 있는 지역에 대한 사전 예찰 활동과 재난안전 캠페인 등 홍보 활동을 펼칩니다. 재난이 발생하면 현장에 투입돼서 응급 복구, 이재민 구호 등 재난안전도우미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수요 예측에 실패해 과잉 생산된 농산물이 가격 폭락으로 제값을 받지 못하는 악순환이 계속되자 체계적인 생산조절 시스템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지난 이십일일 양파 수급 안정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양파가 본격적으로 출하되는 사월에서 오월을 앞두고 과잉 생산에 따른 가격 하락이 예상되자 부랴부랴 내놓은 조치입니다. 올해 양파 생산량은 백삼십구만 팔천 톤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평년과 비교해서 십삼 퍼센트 이상이 늘어난 양입니다.
전라남도는 바이오 의학 분야 신산업 여섯 개 과제를 발굴해 미래 성장 동력으로 집중 육성키로 했습니다. 신산업 여섯 개는 생물의학 연구센터와 나노바이오 연구센터의 자연모사 융합 기반 약물 전달 시스템 개발을 비롯해 식품산업연구센터의 리얼푸드 단백질 실용화 인프라 구축인데요. 또 해양바이오 연구센터의 해양생물 dental care 소재 글로벌 고도화, 생물방제 연구센터의 유용 미생물을 이용한 조류독감 예방 사료 개발 및 생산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행정안전부는 다음 달 육 일부터 십팔 년 상반기 개인정보 보호 실태 서면 점검을 실시합니다. 또한 서면 점검과 관련해 수검기관의 이해를 돕기 위한 설명회를 이달 삼십 일 서울 전국은행 연합회관에서 개최할 계획인데요. 점검 항목은 개인정보의 수집 근거 및 동의 방법 준수 여부와 개인정보의 암호화, 비밀번호 작성 규칙 수립, 적용 등 안전조치 의무 준수 여부 등 총 열다섯 개 항목입니다. 서면 점검에 적극 참여한 업체에는 개인정보 관리 실태를 개선토록 유도하고 서면 점검 미제출 또는 거부한 업체에 대해서는 특별 현장 점검을 실시해 위반 사항 발견 시 과태료 등 행정처분을 부과할 예정입니다. 법무부는 다음 달 이 일부터 결혼 이민자 자녀의 연령이 만 칠 세가 되는 해의 삼월 말까지 결혼 이민자 부모의 국내 체류를 허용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일 회 체류 상한은 무려 사 년 십 개월에 이르는데요. 또 결혼 이민자 혼자 아이를 키우거나 세 자녀 이상 결혼 이민자 가정, 기타 이에 준하는 인도적 사유가 있는 경우는 자녀 연령에 관계없이 체류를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자녀가 초등학교 취학 연령인 만 칠 세가 되는 해의 삼월 일일을 기준으로 하고 자녀의 입학 적응 기간 일 개월을 추가로 부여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